에스라 1장입니다. 우리는 종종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됨을 증거합니다. 오늘 에스라 1장은 바벨론 포로로부터 유다 백성이 귀환하는 사건을 다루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첫째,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진 포로 귀환입니다. 1절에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야훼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바벨론의 강력한 제국이 무너지고 바사의 고레스 왕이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70년 만에 귀환할 것을 예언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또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방 왕이 성전 건축을 명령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뿐 아니라 이방의 왕들까지도 사용하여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 부르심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5절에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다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자 하였으며, 고레스 왕이 성전 재건을 명령했을 때 유다 백성 모두가 귀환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여 귀환한 자들과 바벨론의 남은 자들로 나뉘는데, 일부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성전 재건을 위해 돌아왔으며 돌아오지 않고 남은 자들은 바벨론에서 안정을 택했지만 재정적 지원을 통해 하나님의 일에 동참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반응은 다양하지만 중요한 것은 각자의 자리에서 헌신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전 기물의 회복입니다. 7절에 고레스 왕이 또 야훼 성전 그릇을 꺼내니, 고레스 왕은 바벨론이 성전에서 빼앗아갔던 성전 기물들을 돌려주었습니다. 이는 예배와 신앙의 정체성 회복을 의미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며 성전 재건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과 민족의 신앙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는 현실의 안정보다 믿음으로 순종하며 주님의 주권적 역사에 동참하는 신실한 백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